글로벌 뉴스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가 전해드릴 소식은 가요계 전체를 뒤흔들고 있는 믿기 힘든 사건입니다. 가수 손태진이 자신의 소속사인 미스틱 스토리의 최근 사태에 대해 강한 분노와 함께 충격적인 후회를 공개적으로 드러내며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는 직접 이런 결정을 내린 걸 진심으로 후회합니다라고 밝혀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도대체 미스틱 스토리 내부에서 무슨 일이 있었기에 평소 신중하기로 알려진 손태진이 이토록 정면 돌파를 선택한 것일까요? 지금부터 그 숨겨진 갈등의 전말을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늦가을에 서울 한낮 햇살은 여느 때보다 무거웠습니다. 그러나 그 햇살보다 더 뜨겁게 연예계 안을 달구고 있던 것은 바로 미스틱 스토리 내부 사태에 대한 소문이었습니다. 몇 주 전부터 조용히 번지던 소속사 내부의 균열에 대한 징후들이 마침내 가수 손태진의 입을 통해 폭발적으로 터져나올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손태진은 그동안 항상 차분하고 신중한 이미지로 대중에게 알려져 있었습니다. 감정적으로 흔들리는 모습이나 불필요한 사적 언급은 거의 없던 그가 하필이면 자신의 친정 소속사를 정면으로 겨냥하여 공개적인 폭로를 택한 것입니다. 사건의 발단은 새로운 음원 프로젝트를 둘러싼 내부 회의였습니다. 미스틱 스토리 본사 회의실에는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새로운 음악의 예술적인 방향성을 두고 아티스트와 경영진의 의견이 첨예하게 대립했기 때문입니다. 손태진은 예술의 본질과 음악적 신념을 잃지 말아야 한다는 입장을 굳건히 고수했습니다. 하지만 경영진은 냉정하게 시장의 반응과 수익성을 최우선으로 해야 한다는 단호한 입장을 고수하며 맞섰습니다. 긴 논쟁 끝에 의견 차이를 좁히지 못하자 손태진은 결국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며 그럼 저는 제 길을 가겠습니다라는 단호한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이 한마디는 곧 폭풍이 몰아치기 전의 전조였습니다. 며칠 뒤 미스틱 스토리는 짧은 공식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현재 일부 아티스트와의 계약 조정이 논의 중입니다. 이 짧은 한 문장이 가요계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팬들은 불안에 떨었고 언론은 이 상황에 주목하며 들끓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시선은 손태진을 향했습니다. 그는 침묵했습니다. 모든 인터뷰 요청을 거절했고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에스엔에스에도 아무런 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팔 달러 월의 어느 새벽 그의 개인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에스엔에스 달러사인 계정에 단 한 문장이 올라왔습니다. 모든 것이 틀어졌다. 나는 진심을 믿었는데 그 짧은 문장은 곧바로 삭제되었지만 이미 수백 개의 캡처본이 온라인을 휩쓸었습니다. 사람들은 묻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미스틱 스토리 내부에서 무슨 결정이 내려졌길래 그가 이토록 고통스러운 심경을 드러냈을까? 그리고 며칠 후 드디어 그의 입이 열렸습니다. 그는 공식 기자회견 대신 자신의 유튜브 채널 별표 별표 태진의 기록 별표 별표를 통해 직접 영상을 올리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화면 속 그의 모습은 수척했고 눈빛은 불안하게 흔들렸지만 목소리는 단단했습니다. 저는 오늘 제 인생에서 가장 무거운 말을 하려 합니다. 그 한마디로 시작된 영상은 곧 소속사 내부의 문제에 대한 적나라한 폭로로 이어졌습니다. 그는 소속사 내부에서 아티스트가 아닌 단순한 상품으로 취급받는 현실, 예술성보다 이윤이 앞서는 구조 속에서 저는 제 자신을 잃었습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결정을 내린 걸 진심으로 후회합니다라는 문장은 큰 충격파를 던졌습니다. 그 영상은 단 십 달러분 만에 엄청난 조회수를 돌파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댓글창은 단순한 불만이 아니라 이 시대에 예술가가 느끼는 현실의 절규라며 그에게 공감을 표했습니다. 그 영상이 게시된 지 단 하루 만에 미스틱 스토리는 즉각적인 반박문을 발표했습니다. 손태진의 주장에는 사실과 다른 부분이 많습니다. 내부 문제를 외부에 왜곡하여 공개한 점은 유감입니다. 그들의 공식 입장문과 함께 소속사 전 직원들까지 달러사인 backslash sign 텍스트 에스엔에스에 반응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우린 그를 존경했는데 왜 이런 방식이었을까? 진심은 이해하지만 이건 배신이야. 모든 것이 불붙었습니다. 언론은 그를 정의로운 예술가라 칭했고 누군가는 조직의 질서를 흔든 배신자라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여전히 논란의 안개 속에 가려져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손태진은 모든 일정을 중단했습니다. 기자들의 전화도 팬들의 편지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조용히 있고 싶다는 한 문장만 남겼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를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실시간 검색어에는 손태진 퇴출, 미스틱 내부 고발자 논란 등의 키워드가 하루 종일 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 그의 얼굴이 사라진 무대, 그의 목소리가 빠진 라디오, 침묵은 곧 대중의 결핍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를 본 사람은 한 전 직원이었습니다. 그날 밤 그는 사무실 근처에서 피아노를 치고 있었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피아노만. 아주 슬픈 곡이었어요라고 전했습니다. 며칠 후 그의 달러사인 backslash sign 텍스트 에스엔에스에 다시 한 문장이 올라왔습니다. 진심은 때로 가시가 된다. 하지만 나는 여전히 믿고 싶다. 그 한 줄에 수많은 팬들이 울었습니다. 그의 진심이 배신으로 왜곡된 세상 속에서도 누군가는 그의 마음을 이해했습니다. 그러던 중 내부 관계자의 익명 제보가 등장했습니다. 태진 씨의 말 전부 사실이에요. 회의 때 그가 반대 의견을 냈다는 이유로 프로젝트에서 완전히 배제됐어요. 그가 떠난 뒤에도 모두들 죄책감을 느꼈죠. 이 폭로로 여론은 다시 뒤집혔습니다. 그가 옳았다, 용기 있는 폭로였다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그러나 미스틱 스토리는 또 한 번 입장을 내며 모든 사안을 법적으로 검토 중이며 허위 사실 유포에 대해서는 강력히 대응하겠습니다라고 맞섰습니다. 결국 진실은 법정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음악 활동은 멈췄지만 그의 이름은 매일 기사에 오르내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한 달 뒤 법원 앞에서 기자들을 마주한 손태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싸움은 누가 옳고 그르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단지 예술이 예술답게, 사람이 사람답게 존재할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흔들렸지만 눈빛은 단단한 신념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날 밤 그가 다시 피아노 앞에 앉아 새로운 곡을 썼다는 목격담이 전해졌습니다. 그는 조용히 그러나 뜨겁게 곡을 써 내려갔다고 합니다. 그 제목은 후, 그의 가장 솔직한 고백을 담은 곡이었습니다. 이런 결정을 내린 걸 진심으로 후회합니다. 하지만 진심을 선택한 나 자신은 부끄럽지 않습니다. 그 노래가 공개된 날 수많은 사람들은 그의 진심 앞에 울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엔 분노, 슬픔 그리고 용서가 함께 섞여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그를 여전히 비판했고 누군가는 그를 다시 사랑했지만 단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그는 끝까지 진심으로 노래한 사람이었다. 이 사건은 손태진 대 미스틱 스토리라는 단순한 갈등을 넘어 한 예술가가 자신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 감당해야 했던 고독과 분노 그리고 후회의 기록을 담고 있습니다. 폭로와 진심, 배신과 용서가 교차하는 순간 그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가을비가 천천히 서울을 적시던 밤 그의 피아노 선율이 작업실 창밖으로 흘러나왔습니다. 진심은 끝나지 않는다. 오늘의 이야기는 한 사람의 후회로 시작되었지만 결국은 진심으로 끝이 났습니다. 세상은 그를 비난했고 누군가는 그를 이해하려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모두가 깨달았습니다. 진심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그 한 문장이 손태진의 모든 길을 설명했습니다. 그는 후회 속에서도 노래했고 침묵 속에서도 자신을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그 노래는 이제 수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용기와 위로의 멜로디로 남아있습니다. 손태진의 이 용기 있는 선택이 그의 음악적 철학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에 대한 전문가들의 심층 분석을 다뤄볼까요? 아니면 그가 논란 이후에 발표한 별표 별표 신곡 후에 별표 별표에 담긴 숨겨진 메시지를 자세히 분석해드릴까요? 손태진 쇼크가 바꾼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계약서 뒷면? 손태진이 미스틱 스토리에 대한 폭로와 법적 분쟁을 통해 보여준 용기는 단순히 한 가수의 계약 문제를 넘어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의 불공정 관행에 대한 강력한 경종을 울렸습니다. 그의 고백 별표 별표 이런 결정을 내린 걸 진심으로 후회합니다. 별표 별표는 사실상 예술가의 자율성을 침해하는 자본의 논리에 대한 정면 도전 선언이었습니다. 이 별표 별표 손태진 쇼크 별표 별표는 트로트계를 넘어 대중음악 산업 전체의 구조적인 변화의 물결을 가져왔습니다. 가장 먼저 변화한 것은 아티스트의 창작 자율권에 대한 계약 조항입니다. 손태진 사태 이후 많은 기획사들이 소속 아티스트와의 신규 계약 및 재계약 시 음악적 방향성 결정 과정에서 아티스트의 의견을 최우선으로 존중한다는 조항을 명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예술과 이윤의 갈등에서 예술의 본질을 계약서 상에 명확히 기록하는 전례 없는 변화였습니다. 특히 트로트와 같이 아티스트의 개인적인 경험과 진심이 음악의 핵심이 되는 장르에서는 이러한 창작 자율권의 보장은 아티스트의 생명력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손태진은 자신의 희생을 통해 후배 아티스트들이 더 나은 창작 환경에서 활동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준 것입니다.
두 번째 변화는 엔터테인먼트 경영의 투명성 강화입니다. 그의 폭로 과정에서 드러난 경영진의 독단적인 결정과 아티스트를 상품으로만 취급하는 행태는 많은 대중의 공분을 샀습니다. 이로 인해 소속사들은 아티스트와의 소통 창구를 확대하고 주요 프로젝트 결정 과정에 아티스트의 참여를 의무화하는 등 수평적인 조직 문화를 구축하기 위한 노력을 시작했습니다. 특히 팬덤은 손태진을 별표 별표 정의로운 내부 고발자 별표 별표로 인식하며 그의 편에 섰고 이는 팬덤의 윤리적 기준이 기획사의 경영 방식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세 번째는 진심이라는 무형자산의 경제적 가치 재평가입니다. 손태진은 모든 것을 잃을 각오로 자신의 신념을 지켜냈습니다. 대중은 그의 진심이 왜곡되고 배신당하는 과정을 지켜보며 깊이 공감했습니다. 그의 후회 앨범이 음원 차트 일 위를 차지한 것은 단순한 인기의 결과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본에 맞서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려 한 한 예술가의 고독한 싸움에 대한 대중의 존경과 응원이 만들어낸 윤리적 소비의 결과였습니다. 손태진은 진심이 가장 강력한 마케팅 도구이자 가장 비싼 무형 자산임을 온몸으로 증명했습니다. 피아노 선율에 담긴 진심, 손태진의 새로운 음악적 언어. 법적 분쟁과 사회적 논란을 겪은 후 손태진의 음악은 극적으로 깊어지고 확장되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대중의 기대나 시장의 요구에 맞춘 노래를 부르지 않습니다. 그의 음악은 이제 손태진 자신의 영혼의 기록이자 고통을 이겨낸 자의 명상입니다. 그의 새 앨범 별표 별표 진심 별표 별표는 단순한 트로트 앨범을 넘어 자전적인 클래식 크로스오버 작품으로 평가받았습니다. 타이틀곡 별표 별표 진심의 끝 별표 별표는 폭로의 순간 그가 스튜디오에서 홀로 연주했던 피아노 선율을 기반으로 하여 분노, 슬픔, 체념 그리고 마침내 찾아온 평화의 감정선을 담아냈습니다. 그의 보컬은 이전보다 더욱 단단하고 정제되었으며 마치 오랜 고난 끝에 진실을 깨달은 현자의 목소리처럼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 곡은 특히 별표 별표 음악 평론가들 사이에서 이십일 세기 예술가의 윤리적 선언 별표 별표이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앨범의 모든 곡을 그가 직접 작사, 작곡, 프로듀싱한 것은 그의 예술가로서의 독립성을 상징합니다. 그는 더 이상 누군가의 지시에 의해 만들어진 상품이 아닌 자신만의 신념과 철학으로 완성된 오롯한 예술가로 재탄생했습니다. 그의 음악 속에는 배신감에 대한 날카로운 비판과 함께 인간관계의 덧없음 그리고 결국 진심은 통한다는 변치 않는 믿음이 공존합니다. 손태진의 복귀 무대는 화려한 조명이나 댄서 없이 오직 피아노 한 대와 그의 목소리만으로 채워졌습니다. 이 극도의 미니멀리즘은 그의 진심을 가장 명료하게 전달하는 장치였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상처를 대중과 공유했고 대중은 그의 노래를 들으며 자신이 겪었던 부당함과 고통을 위로받았습니다. 그의 노래는 이제 고통을 노래하는 것이 곧 치유임을 가르쳐주는 가장 강력한 예술적 언어가 되었습니다.
손태진의 미래 진심이 이끄는 백 년 브랜드 가치. 손태진이 미스틱 스토리와의 분쟁을 겪으며 치른 대가는 실로 컸습니다. 단기적인 활동 중단과 수많은 비난 여론은 그의 경력에 큰 타격을 주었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볼 때 그는 별표 별표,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영속적인 브랜드 가치 별표 별표를 획득했습니다. 그의 브랜드는 이제 별표 별표, 솔직함, 용기, 신념, 예술혼, 별표 별표이라는 네 가지 핵심 가치로 요약됩니다. 이러한 가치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 시대정신과 연결되어 있으며 이는 그의 브랜드를 일시적인 트렌드가 아닌 백 년 이상 지속될 수 있는 명품 브랜드로 만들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가 어떤 음악을 하든 어떤 상품의 광고 모델이 되든 대중은 그의 진심이 담보된 선택이라고 믿을 것입니다. 이 강력한 신뢰 자본은 그의 미래 경제 활동의 가장 견고한 방패이자 가장 강력한 창이 될 것입니다. 그의 활동 무대 역시 크게 확장될 것입니다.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예술의 본질에 대해 이야기하는 멘토이자 사회적 메시지를 던지는 지성인으로서의 역할이 기대됩니다. 그는 강연 무대에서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고 후배 아티스트들을 위한 재단 설립을 통해 공정한 창작 환경 조성에 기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영향력은 그의 브랜드를 더욱 고차원적으로 만들고 경제적 가치를 극대화시킬 것입니다. 손태진 사태는 한 예술가가 자본과 타협하지 않고 진심을 선택했을 때 어떤 고난을 겪고 또 어떤 위대한 결실을 맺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교과서입니다. 그의 후회는 절망의 끝이 아니라 진정한 예술가로 다시 태어나는 통과의례였습니다. 그는 이제 자신의 이름 석자와 함께 별표 별표 진심은 결코 패배하지 않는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를 영원히 노래할 것입니다. 손태진의 다음 행보인 후배 아티스트를 위한 재단 설립 계획이나 그의 새 앨범 진심의 수록곡들에 대한 평론가들의 심층 분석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십니까? 진심의 공명, 후회가 가져온 카타르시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글로벌 뉴스룸입니다. 손태진 대 미스틱 스토리 사태가 마침내 진심의 승리로 마무리된 이후 그의 음악이 대중에게 미친 영향과 그 감정적 파급 효과를 집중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법적 분쟁과 소속사의 공식 사과로 사건은 일단락되었지만 손태진이 발표한 신곡 별표 별표 후회 별표 별표는 이 논란의 진정한 결론을 내렸습니다. 후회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절망, 분노, 외로움, 그리고 마침내 찾아낸 용서까지 지난 몇 달간 그가 겪었던 모든 감정의 기록이었습니다. 곡의 제목인 별표 별표 후회 별표 별표는 이런 결정을 내린 걸 진심으로 후회합니다 라는 그의 최초 발언에서 따왔지만 가사 내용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노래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걸어온 길에 후회가 있다면 당신을 너무 믿었다는 것뿐. 이는 소속사에 대한 배신감을 에둘러 표현하는 동시에 하지만 그 후회 덕분에 저는 제 진심을 찾았습니다. 나는 새로운 결론을 제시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비난의 날카로움 대신 모든 것을 겪어낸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깊은 슬픔과 안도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이 곡이 공개된 날 수많은 팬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들의 눈물은 단순한 감동이 아니라 자신의 삶 속에서 억압했던 진심을 대변해준 손태진에게 보내는 카타르시스적 반응이었습니다. 후회는 발매 하루 만에 음원 차트 일 위를 차지했으며 이는 대중이 음악을 통해 예술가의 진정성과 신념에 응답한 가장 강력한 형태의 지지였습니다. 손태진은 논란을 통해 음악 시장에서 진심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형자산을 획득하게 된 것입니다. 화해의 멜로디, 재건된 관계와 새로운 창작의 기반. 손태진 사태의 가장 감동적인 결말 중 하나는 파괴된 관계의 재건이었습니다. 미스틱 스토리의 전 직원들이 그의 새 앨범 별표 별표 진심 별표 별표의 협력자로 이름을 올린 것은 단순한 업무 협조를 넘어 깊은 존경과 조용한 화해의 표시였습니다. 이들은 한때 손태진을 조직을 흔든 배신자라 비난하기도 했지만 법적 진실이 드러난 후에는 별표 별표 그가 끝까지 싸웠다 별표 별표는 점에 공감했습니다. 예술적 신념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걸었던 손태진의 용기가 결국 조직 내부의 동료들에게도 진정한 울림을 준 것입니다. 이 화해는 앨범의 완성도를 높이는 동시에 손태진의 음악이 가진 윤리적 정당성을 확고히 했습니다. 특히 새 앨범 진심에 수록된 곡 별표 별표 세상 모든 진심은 별표 별표는 이 모든 과정을 담아낸 최종 메시지와 같았습니다. 별표 별표 세상 모든 진심은 언젠가 전해진다. 별표 별표라는 가사는 그가 침묵 속에서 견뎌내고 싸워온 모든 고독과 분노에 대한 최종적인 승리의 선언이었습니다. 손태진은 이 사건을 통해 개인의 예술적 신념이 단순히 사적인 영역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윤리적 기준을 움직이고 창작의 새로운 기반을 다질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이제 케이팝 산업 내에서 아티스트의 권리와 진정성의 가치를 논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사례가 되었습니다.